성결된 사람이 받는 칭찬과 상이지요. 이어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남긴 종에게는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고 하셨는데 잘하였다, 착한 종이여 라는 칭찬의 말씀은 하지 않으셨습니다. 열심히 장사는 하였지만 열 므나를 남긴 종에 비하면 반 정도밖에 노력하지 않은 것이니 그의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이지요. 반면 한 므나를 장사하지 않고 수건에 싸두었다가 그대로 내놓은 종에게는 크게 책망하셨습니다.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, 내가 네 말로 너를 판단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을 알았느냐? 그러면 어찌하여 내 은을 은행에 두지 아니하였느냐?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변리까지 찾았으리라 말씀하십니다.